무슨 놀이 하자고, 봄이?
음, 엄마 아빠 놀이. 아빤 엄마 아빤 아빠하고 봄이는 아기야. 아 봄이가 엄마.
아니야. 봄이 무슨 놀이 하자고?
어, 가짜로 아빠가 엄마고 가짜로 내가 아기인 거.
이빠 진짜 까지
조용히 해봐. 무슨 놀이 하자고, 봄이?
어, 아빠가 가짜로 엄마고 가짜.
이 빵투.
쌤아, 조용해봐.
네. 네, 내가 말할게요.
무슨 놀이 하자고?
어, 아빠가 가짜로 엄마, 가짜로 아기하는 거.
그, 그, 이, 이거 빵투리 같이 찍히는 거 아니에요?
쌤아, 조용히 해보라고.
네, 왜요?
알겠어?
네.
뭐라고?
어, 아, 아빠가 가짜 엄마고 가짜로 엄마고 아빠가.
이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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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쌤아, 쌤아, 봄이가 얘기할 땐 조용히 해.
아우, 왜요?
알았어? 알겠어? 뭐라고?
어, 아빠가 가짜로 엄마고 가짜 내가 아기한 거.
왜?
난 그렇게 하고 싶어요. 아빠가 가짜로. 그러면 아빠가 어
아야, 아야.
무슨 놀이 하자고?
아빠가 가짜로 엄마.
가짜로 엄마하고 봄이가 가짜로 아기한다고.
아빠가 가짜.
왜?
그 놀이하면 뽀뽀 아빠가 해주니까 봄이한테 좋아하겠지.
그렇게 하면
그래가지고 그 놀이를 하고 싶어?
내가 말했지롱.
왜 쌤이 네가 얘기해?
음, 봄이가 똑바로 안 말해줘.
봄이도 얘기할 수 있어. 얘기해봐.
아빠가 가짜로 엄마하고 가짜 내가 아
걷자로 똑바로.
아빠가 가짜로 엄마고 가짜 내가 아기하고.
왜?
그럼 아빠가 뽀뽀해주잖아.
우리 애기 이렇게?
응.